랜선 집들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큐! 단아하면서 심플한 현장을 원하는 고객님을 위하여 현관의 히든 센서, 신발장 간접 조명, 3인치 다운라이트, 2인치 반매입 원통 조명을 적용해 드렸습니다. 우아하면서도 단아한 메인 거실과 서브 거실을 만들기 위하여 하이엔드 다운라이트 19 조명은 화이트 마감재로 적용해 드렸습니다. 보조 조명으로 2인치 각도 조절 다운라이트와 반매입 원통 조명을 적용하여 심플함을 유지시켰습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위하여 에어컨단 간접 조명과 커튼박스 간접 조명은 전구색으로 적용하고 조도를 위한 조명들은 실용적으로 주백색을 적용하였습니다. 가성비 좋은 조명도 예쁘고 눈이 편안합니다. 1만원대 나팔 3인치 매입 조명과 커튼박스 에어컨단 간접 조명을 적용한 침실입니다. 욕실은 간접 조명 위주로 세팅하세요. 다운라이트는 세면대 위에만 배치해도 조도가 충분합니다. 가족들과 식사를 할 때 또는 지인들과 파티를 할 때 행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갖춘 주방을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커튼박스, 에어컨단, 상부장 간접 조명을 다수 적용하여 분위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각도 조절 2인치 매입 조명과 반매입 원통 조명을 적용하여 단아함과 실용성을 둘 다 완성을 하였고, 요리할 때의 조도 확보 목적으로 마그네틱 조명을 화이트 마감재로 적용하였습니다. 자녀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서브 거실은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하이엔드 다운라이트를 블랙 마감재로 적용하였습니다. 분위기를 위한 커튼박스, 에어컨단 간접 조명도 적용하였습니다. 자녀방 모두는 가성비 좋은 1만원대 3인치 나팔 오목 다운라이트와 간접 조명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곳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조명이 너무 예뻤고 며칠 뒤에는 집에 놀러온 사람들이 조명이 너무 예쁘다 하였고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지금은 눈이 너무 편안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더욱더 유익한 콘텐츠를 공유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